안녕하세요. 예, 골목길 바텐더입니다. 네, 일주일 만에 영상을 남겨보는데 조금 바빠가지고 이제야 그래도 하나를 남겨봅니다. 어떻게 오늘 시간이 나서 사람들이랑 놀자고 했는데 아무도 저랑 놀아주지 않네요. 자, 그래서 영상 하나를 찍게 됐습니다. 오늘 남긴 영상은 남기려다가 제가 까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 이틀 전인가 금요일인가 토요일 날에 제 유튜브를 보고 저희 가게에 오신 고마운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이랑 얘기를 하다가 이거 남기면 그래도 좀 도움이 되시겠구나 라고 생각되는 마음에 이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주제는 그거예요. 블로그인데 블로그를 잘 하는 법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생각하는 블로그 마케팅, 그리고 조금의 팁, 그리고 제가 경험했던 거지 같은 상황, 그런 거를 좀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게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확신까지는 아니고. 자, 이제부터 얘기를 남겨볼게요. 오늘은 보이시려나? 거꾸로 나오네? 영상 나올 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나름의 수동 자막을 <laughs> 준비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저것 할 말이 많아서 그래도 좀 전달하고 싶은 건 다 전달을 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은 살짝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어요. 제가 이건 시간을 안 재봐가지고. 그리고 좀 순서에 좀 두서가 없다는 거를 좀 양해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저도 생각나는 대로 이건 남겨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첫 장, 아마 개업을 하시게 되면은, 초점이 안 맞니? 개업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 이 사람들이 귀신같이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는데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잠시만요. 초점 왜 이렇게 안 맞지? 내 사람 얼굴 안 보이나? 야, 보이지? 사람들이 사람 얼굴, 오케이. 자, 귀신같이 알아가지고 막 전화를 합니다. 저희를 한번 써보지 않겠냐, 막 이런 식으로 온갖 감언이설, TV를 출연시켜 줄 수도 있다. TV 출연시켜 주는 게 아니에요. 출연시켜 줄 수도 있다. 우리가 제보를 넣어 주겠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온갖 감언이설을 다 터뜨립니다. 근데 사실상 저희 같은 사람들은 제일 중요한 건 금액이죠. 그리고 금액 대비 효과. 자, 그러면은 여기서 선택을 하셔야 될 거는 디테일하게 하고 하나하나 제가 다 그 사람들 전화를 들어봐 줄 수 있고 어떤 상태인지 제가 찾아봐 드릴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제가 선을 그은 겁니다. 이건 정말 제 경험담이에요. 이게 지금 영상이 나올 때는 어떻게 바뀌어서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 눈에는 좀 거꾸로거든요. 근데 제대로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6개월에서 60만원, 그리고 1년에서 100만원 이상이 나오면은 무조건 아웃시키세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블로그 마케팅을 사람들을 불러서 써보신 적이 없잖아요. 써보신 적이 없으시기 때문에 뭐가 좋은 회사고 뭐가 나쁜 회사인지 가릴 수 있는 사실 그런 경험이나 능력이나 실력이 없습니다. 냉정히 말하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큰 돈을 들이고 했다가 솔직히 성금 딱 받고 끝나는 거잖아요. 그럼 얘네들은 이제 칼자루는 걔네가 쥐고 있기 때문에, 예, 그냥 소위 말하는 신망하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절대로 그러지 마시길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짠! <laughs> 자, 그리고 자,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뭐라고 적으니? 구글 SNS 블로그, 이게 뭐냐면은 블로그 뭐 상위 랭크 시키는 거에 되게 욕심을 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블로그 마케팅을 쓰는 건 그 이유가 제일 크고요. 근데 이것만 생각했다가는 돈만 깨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상위 랭크가 되면은 무조건 소비자가 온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내 가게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려줄 수 있게 특징적으로 블로그가 작성이 되느냐, 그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사실 사진빨도 되게 중요하고 그 블로그 분에 정말 진심이 들어간 글빨도 중요합니다. 진심이 없으면 그거 보고 잘 들어오지도 않아요. 이건 정말 제가 경험한 거예요. 그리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억지로 쓰는 게 있고, 아 그래도 거기 가게가 괜찮았지, 아 거기 사장님 괜찮았지 하면서 이게 좀 정말 재밌어가지고 즐겁게 쓰는 그거랑 완전히 틀려지거든요. 저도 옛날에 글을 써봤기 때문에 틀려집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이게 뭐냐, 많은 분들이 이제 그분이랑 이제 저희 가게 오셨다 그랬잖아요. 저 유튜브 보고 오신 분이랑 얘기를 잠깐 했는데, 이건 어디까지 제 견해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견해고요. 다른 의견이죠, 서로. 그분의 견해는 우리는 SNS 마케팅을 주력으로 하고 있다, 그리고 블로그는 좀 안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조금 반론을 드렸거든요. 근데 어디까지 제 생각이고 이 영상에서도 제 생각을 남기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구글에서 저희 가게가 떴어요. 그러면은 구글에서 보고 여기 괜찮네, 어딘지 한번 볼까? 한번 네이버를 치고 들어가서 네이버에서 블로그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SNS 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 이 가게 뭐지? 맛있겠는데? 이 가게 어디지? 네이버에서 들어가서 네이버에 검색해서 저희 가게 검색해서 네이버로, 그러니까 이제 블로그로 들어옵니다. 유입이, 최종 유입 경로는 블로그예요. 제가 알기론, 제 생각엔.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는 무조건 해야 된다. 근데 그렇다고 내가 해야 되느냐? 블로그 하나 작성하려면은 개빡셉니다. 사실 굉장히 빡세기 때문에 블로그는 내가 운영을 할 때는, 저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정말 한 달에 한 번 남길 때도 있고 그렇긴 한데 그럼 효과가 없죠. 그래서 제 블로그는 거의 그냥 제 일상 아니면은 새로 나온 안주 아니면 저희는 이런 걸 팔고 있으냐 설명식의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서. 그리고 블로그 마케터 분들에 대해 이제 마케팅을 남기는데, 일단 저희는 그것도 안 하고 있어요, 이제는. 근데 아무튼 이제 마케팅을 하실 때 이분들이 데이터베이스가 상위 랭커가 되냐 안 되냐 사실 되게 불안할 거란 말이에요. 저도 처음에 그랬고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뭐 그냥 그런 거예요. 문제는 여기 분들이 블로그 마케터, 그러니까 블로그 체험단 분들이 우리 가게에서 얼마나 만족을 했냐가 더 중요하고, 그리고 저희 가게에 대한 데이터베이스가 쌓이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 가게 이름이 조코이즈인데 조코이즈를 검색했어요. 근데 아무것도 없어, 블로그에. 그러면은 더 이상 정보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SEO에서 유입이 됐다가 다시 떨어져 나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블로그 마케팅은 처음에 무조건 하시는 게 좋고, 그렇다고 비싼 돈을 꾸릴 필요는 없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위 랭크 목적, 이건 같이 말했네요. 그리고 사진은 양해를 구하고 받을 것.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블로그 체험단 하신 분들이 좋은 카메라를 들고 와서 찍으시는 경우도 있고 휴대폰을 갖고 와서 찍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휴대폰을 갖고 찍던 카메라를 갖고 찍던 간에 이분들이 저희보다 잘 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 파일을 양해를 구하고 저희가 받아도 되겠냐? 대신 조건은 걸어야 돼요. 저희가 블로그로 남기진 않겠다. 어차피 저희 손해고, 그리고 블로그 체험단 이분 손해이기도 하니까, 대신 제가 이제 가게 나중에 뭐 광고할 때나 뭐 홈페이지 운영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전단지를 만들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죠. 아니면 다른 뭐 홈페이지에 등록을 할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거에는 블로그 영향, 수치 영향을 받지 않으니까, 아니면 인스타, 페북, 이런 자기가 인스타나 페북을 할 때 이제 사진을 좀 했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쓰고 싶다 해서 파일을 좀 얻어도 되겠냐, 이렇게 하면은 웬만해서는 주시거든요. 전 안 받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이걸로 인해서 좀 더 공감대? 뭐 약간 좀 이어지는 걸 뭐라고 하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그런 아무튼 있어요. 연결고리가 생겨가지고 좀 더 친해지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 사진들을 의외로 되게 쓸 때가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진 파일은 받는 것만으로도 블로그를 쓰는 체험단 분들을 쓰는 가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블로그 거지란 생각을 버려주세요. 이게 왜냐하면은 이 사람이 내가 돈을 냈는데 그냥 와. 그리고 공짜로 먹어. 근데 문제는 이 사람들은 돈을 받고 써주는 건 사실상 아니에요. 돈을 받은 건 그 브로커 업체죠. 브로커 업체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냥 와서 그냥 음식을 먹고 그냥 그거에 대한 체험을, 예를 들어 말 그대로 체험을 하는 거예요. 시식 코너 같은 거죠. 그리고 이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원고까지 써주시는 겁니다. 광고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고마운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을 불러 거지라는 둥, 뭐하는 둥, 막 아, 완대시 공짜로 먹고 있고 막 이런 생각 가지시는 순간 이분들도 그걸 다 느끼기 때문에 좋은 블로그 글이 나올 수가 없어요. 억지로 그냥 형식만 맞춰서 그냥 띄고 올리고 마는.
네. 그리고 정말 최악의 상황은 일정 기간 올리고 그냥 지워버릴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와주신 거에 대해서, 그리고 이분들이 그냥 오고서 안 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당연히 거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계속 찾아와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지금도 찾아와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연락을 하고 있고요, 저는. 그러니까 이분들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선입견이나 그런 시선을 갖고 보지 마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봐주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블로그는 그럼 어디다 해야 되냐? 아까 제가 50만 뭐 이런 거 60만 원 이상 하지 말고 100만 원 이상 하지 마라 했잖아요. 절대 하지 마세요. 야, 그리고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어디다 해야 되냐? 그러면은 일단 저는 크몽을 옛날에 저는 사용했거든요. 지금 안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크몽은 이제 자기 뭐 재능을 파는 곳입니다. 재능 마켓이라고 하죠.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크몽이랑 유사한 사이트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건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은 보통 블로그 체험단 분들 아마 한 분당 10,000원 정도씩 할 거예요. 근데 5팀 이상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월 5팀 정도씩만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시범 케이스를 한번 운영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50 이상 하고 싶다, 내가 50 이상 하고 싶다면은 선불하지 마시고 조건을 보세요. 난 반선불로 하고 싶다. 그럼 대부분의 업체가 안 된다고 할 겁니다. 그럼 걔네들은 그냥 거르세요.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선불을 다 지급하는 수가 큰 돈이잖아요. 몇백이에요. 50에서 100만 원을 지급하는 순간 저는 200까지 써봤거든요. 제일 그지 같았어요. 진짜 업체 이름 말하고 싶어요. 저희 가게 오면 해드릴게요. 자, 아무튼 오시는 순간, 오시는 순간이래. 칼자루를 걔네가 쥐고 있는 거기 때문에 첫 달, 두 번째 달만 신경을 써주고 나머지는 그냥 저희는 그냥 되게 그냥 떨거지가 되는 경우도 되게 많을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돈을 이만큼 다 받아버렸는데 솔직히 해주기 싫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반선불, 보통 인테리어를 할 때 많이 이런 걸 많이 하죠. 그래서 반선불, 반후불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너희들이 마지막 돈은 내가 진짜 솔직히 마음에 들면 주겠다. 너희들이 이렇게 할 수, 난 당한 게 많다. 이런 식으로 이제 거짓말이라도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조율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정말 얘네들을 거지같이 하면은 니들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증거를 다 남기셔가지고 하지 않았냐 하고 이제 꼬투리 가야죠. 정말 타당하게. 근데 문제는 얘네들이 정말 잘했다. 그러면 정말 돈을 다 주셔도 되고, 정말 이분들 덕분에 이득을 봤다 하면 돈을 더, 웃돈을 더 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사람 by 사람이잖아요. 예, 그렇고, 그리고 블로그를 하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뭐 SNS 마케팅도 마찬가지인데 와서 사진을 막 찍고 먹어보고 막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 정말 말씀 맛있다고 쓰는데 맛이 없으면은 이상하면은 나쁜 말은 안 쓰는데 그렇다고 맛있다는 말도 그렇게 안 들어가거든요. 잘 돌이켜보면. 그래서 자신들의 메뉴를 돌이켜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한다. 그리고 소비자들이 요즘은 되게 똑똑하다. 그래. 이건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죠. 블로그가 아무리 상위 랭크에 대해도 우리 가게 특징이 없거나 뭐가 없으면은 상위 랭크돼도 그냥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네 번째 페이지까지 가서 괜찮은 데를 봅니다. 그리고 키워드는 어떤 걸 작성해야 되냐면은 요거는 그냥 그 블로그 업체분들이랑 상의하신 게 제일 좋아요. 이게 지역마다 틀리고 뭐마다 틀리기 때문에. 네. 왜냐면 뭐 저희 지역은 신촌이니까 신촌 데이트, 뭐 신촌 맛집 이거는 금액이 엄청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가게 특징 키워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죠. 요거 찾는 법은 제가 나중에 컴퓨터 이거 뭐 해서 찾는 법이 컴퓨터를 이제 뭐 영상을 찍는 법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제가 터득하게 되면은 그걸 이제 컴퓨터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13분이 됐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영상 늦게 올려서 일주일에 2개씩 올리고 싶었는데 이게 너무 쉽지 않습니다. 좀 심지어 편집도 안 하는데 거의 안 하는데 자막도 안 올리고. 네, 근데 그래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1인 업체에 조금은 이거는 한계라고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근데 지금 제 자신의 약간 한계 같습니다. 한계 틀은 조만간 뗄 테니까요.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남겨주시고 꾸준히 그래도 영상 올릴 테니까 그리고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든 살아나는 법을 공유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좀 영상이 지지부진하게 올라와도 기다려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네, 어떻게 이게 조금이라도 제가 <laughs> 빨리 영상을 올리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일요일인데 이제 일요일 12시 넘어갔죠? 화이팅입니다. 월요일 화이팅. 그럼 전 퇴근합니다.